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너의 집 안방에 있는 너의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너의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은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건강하고 복되게 지켜주셨사오니 올 한 해 남은 두 달도 하나님의 선한 뜻을 분별하며 거룩한 주님의 자녀로서 본분을 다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주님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선생님들, 직원들, 우리 어르신들을 돌볼 때에 아버지 하나님 피곤치 않도록 도와주시고 건강을 세 배나 더하여 주셔서 건강함으로 어르신들을 잘 돌볼 수 있도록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마음에 사랑의 마음으로 함께하여 주심으로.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시작. 네. 아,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가장 존귀하고 가장 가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은 그 수면 위에 운행하시더라. 하나님 빛이 있으라 하니까 빛이 있었고, 여러분 오 절 중반절 이하 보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 첫째 날하고 이 말씀했던 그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한 귀한 성도가 다 된다는 사실을 깨닫고 이 말씀을 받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육 장 십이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이 자리에 앉아있는 모든 여러분, 여러분 많이 배우고 적게 배우고 나이가 적고 많고 이것이 문제가 아니고 여러분 가장 천하보다 귀한 존재하는 사실 아시고 항상 감사가 입술에서 끊이지 않는 명품 인생이 되시길 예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에 하나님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맞습니다. 생명 다 큰 행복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 말씀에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어떻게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이 여러분 그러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또 큰 부자가 땅을 넓히고 곳간을 넓히고 많은 소유물을 가지고 오늘 먹고 밤새 먹고 마시고 놀고 즐기자 알리는 출발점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인생 살다 보면 꺾어져야 돼요. 어려움을 당해야 돼요. 어려움을 당하지 않고 고진 감내하지 않고서는 여러분 크게 성공들이 못한다는 거예요. 큰 건물이 올라가기 전에는 큰 지하를 파야 높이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꼬라지는 왜 이렇게 우리 부모님 왜, 왜 나를 이렇게 낳았습니까? 왜 우리 예? 원망한다는 거예요. 경영하면서 네 잘못이다 하면 손가락은 이 셋은 나를 가리켜요. 이 나의 잘못이라는 거예요. 주님이 해놨기 때문에 너는 두려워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놀라지도 말라는 거예요. 우리 요양보호 선생님, 간호팀, 사회복지님, 우리 요양원의 어르신이 소천하시면 피부를 딱 만져보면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이 바로 있는 곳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가셨다. 소천하셨다. 왜? 원래 있는 곳으로 돌아가셨다. 얘기를 하면 어떻게 얘기를 합니까? 영의 것은 영의 것은. 그래서 우리 연세사랑 공부에 있는 모든 우리 성도들이 정말 행복한 사람이에요. 왜냐고요? 죽음, 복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 삼위일체. 이분 내 지금 성령의 임재를 시에 왔기 때문에 이 성령이 지금 함께 내주 역사 임재하기 때문에 늘 사는 동안 예수님 박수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예, 삼.